다양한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당진 중정수영장 전원주택인데요. 이렇게 전원주택 앞마당에 수영장이 있는 오늘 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정형 전원주택 들어보셨나요? 전원주택 가운데에 정원이 있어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전원생활 즐기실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인데요. 조경수에만 500만 원 이상 투자한 전원주택 주인 세대가 직접 거주 위해 건축한 신축급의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전원주택은 이렇게 들어오는 진입로 앞쪽에 주차하실 수 있는 주차장이 아주 넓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주차장 총 넉넉하게 4대 정도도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원주택 뒤편 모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 해서 전원주택 이제 들어가는 문이고, 중정형으로 해서 서향 바라보고 있는 쪽으로 이제 수영장이 있는 오늘 주택이에요. 전원주택은 생산관리 지역의 대지 706제곱미터로 약 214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외부의 수도시설, 그리고 예쁘게 조경수, 연산홍, 공작단풍, 소나무 등 많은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전원주택 장점이 톨게이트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6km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톨게이트 가깝게 시내, 당진 시내까지 10km 정도로 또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좀 휴식형의 전원주택인 것 같아요. 은퇴하시고 또 내려오셔서 좀 나만의 공간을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좀 즐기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주택인 것 같고요. 앞에 이제 전면으로 나가서 수영장이 있는 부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이제 전원주택 안쪽으로 또 저희 중정 숨겨져 있는 또 정원으로 가는 문인데요. 이 오른쪽 문은 주방 옆에 있는 보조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문입니다. 그래서 옆문으로 식자재 이렇게 옮겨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정형 전원주택이라 이렇게 전원주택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 가운데에 정원이 있는 오늘 형태의 전원주택이고요.
전원주택은 주인 세대분이 거주를 위해서 직접 건축한 오늘 세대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수영장이 있는 오늘 구조의 전원주택이고요. 주변에는 화단이 있어서 예쁘게 조경수, 꽃나무 심으시고 잔디마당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으면서 한켠으로 창고와 텃밭까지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이제 예쁘게 이제 5월이면 장미가 또 피죠. 장미대가 이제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게 꽃도 피고 한편으로는 이렇게 텃밭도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당진 중정 수영장 전원주택 영상으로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외부에도 이렇게 외부 수도시설이 있기 때문에 바깥에 물 주시고 하는 거 이렇게 수도를 이용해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조그만하게 창고시설이 있는 것도 이용해 보시고 옆쪽으로도 이렇게 연산홍이 가득가득 심어져 있고 피어있는 오늘 전원주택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톨게이트가 6km밖에 안 돼요. 그래서 왔다 갔다 이제 서울에서 내려오시거나 올라가시거나 다른 지역으로 다 좋고요. 위치가 너무 좋고 데크 위에 예쁜 이렇게 파라솔 의자 가져다 놓으시고 전원생활 이렇게 즐기시기 너무 좋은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물 콸콸콸 이렇게 틀어놓고 손주분들 있는 분들은 또 손주들 와서 놀다가 가라 하시는 그런 전원주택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이렇게 중정형으로 꾸며놨다고 하는 부분인데 안쪽에서도 나올 수 있고요. 예쁘게 이쪽에 꽃나무 심어가지고 안에서도 정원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구조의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전망 막히는 거 없이 확 뚫린 전망 즐기실 수가 있고요. 물도 아주 잘 나옵니다. 전원주택은 지금 사실 이렇게 전원주택 크게 넓게 좀 지으려면 굉장히 요즘에 건축비도 많이 오르고 인건비도 많이 올라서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좀 신축급으로 이런 전원주택 좀 생각을, 수영장 있는 전원주택을 생각을 하셨다면 좀 강력 추천드리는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수도권에서 내려오시기에 이 거리도 워낙 좋고 인접성이 굉장히 좋은 오늘 주택입니다. 실내 모습 보여드릴게요. 일반 목조 구조의 신축급 전원주택이에요. 사용 승인이 22년 9월 7일 140.96제곱미터로 약 43평형 방 3개 욕실 2개를 가지고 있고요. 왼쪽으로 신발장 3단 이렇게 분리되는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오늘 전원주택이 나옵니다. 전원주택 디귿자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복도식으로 이제 방과 주방, 이제 거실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 안쪽으로 정원을 즐길 수 있는 이런 중정형의 전원주택입니다.
안에서 보는 바깥의 수영장 정원 모습은 이런 느낌이고요. 조금만 나무들이 또 자리를 잡게 되면 더욱더 정원이 예쁘게 이제 변신할 오늘 그런 전원주택일 것 같습니다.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소파 놓고 저희 전원주택 안쪽으로 중정을 바라보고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간접등, LED 조명이 다 따로따로 또 버튼으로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원하는 조명 또 이용하실 수 있고요. 거실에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실링팬만 이렇게 돌려도 이제 공기순환이 되면서 이렇게 조금 냉방 효과도 즐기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실, 주방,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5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에어컨 가지고 들어오시지 않으셔도 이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편리한 구조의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전원주택 주방 모습입니다. 기역자형의 냉장고장 짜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상부장, 하부장 이용하실 수 있는 이제 화이트 톤의 기역자형 주방 모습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방에서도 바로 이제 저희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게끔 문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문을 열고 또 들어가면 보조 주방입니다. 보조 싱크의 하부장, 냉장고, 세탁기, 이렇게 김치 냉장고 등 보관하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 겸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모습 보여드리고요. 아까 전에 저희 수영장 가는 길에 있었던 이 문이 이쪽으로 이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조 싱크 옆쪽에도 앞쪽에도 이렇게 창이 나 있고요. 거실을 정말 넓고 크게 즐기실 수 있고 우리 정원이 이렇게 보이게 view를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라는 점 말씀드려요. 메인 욕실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샤워 부스까지 있어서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오른편으로 이렇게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메인 욕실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 이렇게 붙박이장 시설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작은 방 모습 보여드립니다. 이 방에서는 이렇게 반대편인 저희 들어오는 쪽에 정원 모습이 펼쳐지는 전원주택이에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모습, 이렇게 이불장, 옷장 하실 수 있는 부분 보여드립니다.
사실 세컨하우스로도 좋지만 실거주하시기에도 최적의 조건입니다. 이쪽에서도 이렇게 나갈 수 있는 문 시공이 되어 있어서 여러 방면으로 중정으로 이렇게 수영장으로 나갈 수 있고요. 이쪽은 중문 형태로 되어 있어요. 방입니다. 그리고 반대편 이렇게 창문도 나 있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또 시공이 되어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시내권까지는 또 양쪽 서산 가셔도 뭐 10km, 당진 가셔도 10km 정도, 톨게이트는 6km. 그래서 가깝게 시내권 이용하시면서 좀 고급스러운 신축급 전원주택 수영장 딸려있는 주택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집이고요. 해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이제 안방에서 보는 view는 남향이에요. 그래서 남향 보는 쪽으로 지금 안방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안방에서도 밖으로 나가실 수 있게끔 목조 구조, 일반 목조 구조 전용 이렇게 창이 또 되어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안방 안쪽으로 욕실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부스까지 있는 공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창도 나 있네요. 자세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매물명 당진 중정수영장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의 대지로 서향세대였어요. 대지 706제곱미터로 약 214평에 건축연면적 1층 단층 세대로 140.96제곱미터 43평형입니다. 건축 사용 승인일은 22년 9월 7일 상수도 이용하고 있고 LPG 가스보일러 이용하고 있는 일반 목조 구조의 단층 세대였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주차장 있는 정미면에 수영장이 있는 신축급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진입 도로도 좋고요. 평평한 평지 위에 있는 전원주택으로 산 조망권의 주택입니다. 조경수만 약 500만 원 이상 투자한 세대예요. 주인 세대가 거주 위해서 직접 건축한 중정형 가운데에 정원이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5대 시공 방마다 거실 이렇게 주방 시공 완료돼 있고요. 당진 시내 그리고 서산시 운산면 소재지 모두 둘 다 가깝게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당진시청, 마트, 편의시설, 터미널, 주유소 등은 10km 이내로 가깝게 이용하시고 톨게이트는 서산이 좀 가깝습니다. 철산 톨게이트까지 6km, 대형병원 12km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는 당진 중정수영장 전원주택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렸습니다.